자, 민생 쿠폰이 들어와서 우리가 가소비를 좀 해보겠습니다. 여기에 포도주 39,800원짜리 한 개하고 이거 치즈하고 닭발 10,000원짜리 요렇게 해서 민생 쿠폰 소비 한번 해볼게요. 한번 맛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거. 자, 이 몬테스 알파 카버네 소비뇽 이긴데 칠레산인데 여기 뭐 고객 충성도 1위, 다시 먹고 싶은 포도주 1위 이렇다네요. 자, 전체적인 총평 한번 해볼게요. 자, 포도주 먹어보니까 좀 새콤하니 좋네요. 그 다음에 이거 내가 맛은 모르지만 좀 새콤하니 좋고, 그 다음에 이거 뭐고 치즈는 우리나라 두부로 치면 이게 순두부 같은 겁니다. 물렁물렁하게 걸려요. 이것도 뭐 맛은 있는데 좀 너무 물렁하네요. 순두부 같고. 그 다음에 이거 닭발. 닭발도 맛있네요. 자, 1일차 휴가는 이렇게 가소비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끝.